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삶은 승패에 따라 희비가 교차가 됩니다. 장기 한판을 두어도 반드시 이겨야 되고 지고 나면 씁쓸한 그 마음, 여러분 경험해 보셨죠? 이 세상살이가 이겨야 하기에 이겨야 된다, 이겨야 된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하고 또 응원도 합니다. 마찬가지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이기는 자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이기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그렇게 축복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인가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너는 이스라엘이라 부르고 싶다라고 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며 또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갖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 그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갖고 그 말대로 우리가 인생을 승리하는 승리자로 살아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할 텐데요. 오늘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라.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런 놀라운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무엇을 보셨기에 너를 이스라엘로 부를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지금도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가진 나라도 있죠. 1948년 5월 14일에 독립을 이룹니다. 지금 74년 됐죠, 독립한 지. 이 나라는 어떻게 보면 2000년 가까이에 나라가 없었는데 하나님의 백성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얼마나 귀하게 여겼으면 2000년 동안 자기들의 정체성 이름을 잊지 않고 나라가 세워지자마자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내세웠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성경을 읽으셨는데 이스라엘이라는 뜻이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과 및 사람과 겨루어 이긴 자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야곱이 하나님도 이기고 사람도 이겼다. 너는 정말 인생의 승리자다 라고 하나님이 감동하셔서 야곱에게 주어진 이름이 바로 이스라엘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할 만한 하나님의 백성이었기에 나도 졌다 이렇게 표현했던 거고, 그처럼 이 사람과도 겨루어 이긴 그 야곱, 하나님이 과연 보신 그 승리의 비결이 뭐였을까요? 여러분 본문에 오늘 나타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보낸 천사가 사람의 모양으로 야곱을 만난 겁니다. 그래서 이 얍복강에서 씨름을 하게 되는데 이 야곱과 천사, 이 하나님과의 싸움 속에서 야곱이 이겼다고 하는데 그 승리를 가져온 이 야곱에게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는가를 보십시오. 천사와 야곱이 씨름을 하는데 야곱이 힘이 있더라 이겁니다. 누구보다? 천사보다. 힘은 있는데 이기지 않고 있는 상황을 천사도 보았던 거예요. 하나님도 보셨다는 거예요. 천사의 사명은 뭐냐면 야곱에게 와서 하나님의 심부름을 하러 왔는데 지금 날이 새면 가야 될 형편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야곱의 환도표를 쳐서 씨름해서 야곱이 진 것 같이 보였습니다. 하나님은 이 사건을 보고 야곱을 향해서 네가 나를 이겼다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이긴 겁니까? 힘은 있는데 이기지 않고 뭐 했습니까? 져준 것으로 하나님이 평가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천사가 날이 새려고 하니까 나로 가게 하라 그러니까 야곱이 뭐라고 또 붙댑니까? 당신이 나를 고쳐주지 않으면, 축복해주지 않으면 당신 안 놓겠습니다 이거거든요. 이런 끈기 있는 인내를 하나님이 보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야곱이 당신 누구냐고 그러니까 대답도 안 하고 그냥 야곱에게 축복만 하고 떠납니다. 이 천사와 씨름하는 이 야곱을 보신 하나님께서 이 야곱의 이름의 의미가 뭐죠? 발목을 잡고 나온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누구를 붙들어야 사는 사람, 연약한 사람. 그래서 그 부모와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야곱은 이런 사람인 줄 알았어요. 하나님이 이걸 보니까 이 천사를 붙들고 자기를 축복해 주지 않으면 안 된다고 끈기 있게 붙잡고 있는 이 야곱을 향해 하나님이 보실 때는 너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라 이제는 이스라엘로 내가 부를 것이다. 네가 이긴 자다. 하나님이 이렇게 인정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보신 거 더 감동받은 게 뭡니까? 포기가 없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그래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손을 들어줍니다. 네가 이겼다. 이스라엘이라 이랬던 겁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세상의 방법으로 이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겨야 합니다. 그 방법이 뭔지 압니까? 따라합시다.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 어떻게 천사와 싸움만 있겠습니까? 형 에서와의 싸움도 있었습니다. 20년 넘게 형과 떨어져 살다가 왜 떨어졌습니까? 하나님의 축복 때문에요. 결코 가까이 하긴 어려운 관계였겠죠. 이 야곱이 형을 만나러 가는 과정 속에서 형을 위해서 예물을 준비합니다. 야곱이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 예물로 인해서 그 형의 마음을 다 풀어주고 만나면 얼마나 좋겠냐, 형이 나를 얼마나 기쁨으로 맞이해 주겠는가, 이 목적이었습니다. 철저히 섬기고 낮아진 겸손한 모습으로 나갑니다. 이게 이기는 자예요. 형 앞에 딱 서서 몸을 7번 땅에 굽힙니다. 그러니까 형이요, 예물 때문에도 감동을 받았는데 절을 하니까요, 이 형의 마음이 그냥 녹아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전에도 작업을 하셨지만, 그래서 이 형이 동생을 안고 입을 맞추고 그 속에서 울음이 터져 나오지 않습니까? 이 기쁨의 눈물 아니겠습니까? 내가 이기려면 그 사람을 섬기는 자가 돼야 돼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마하나임 하나님의 천사 군대를 보내줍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뿐입니까? 야곱이 삼촌 라반 집에서 나올 때 얼마나 많은 재물도 갖고 나왔고 종들을 데리고 나옵니까? 천사들도 있고 이렇게 힘도 있는데 형을 만나러 가는데 자기가 이렇게 안 해도 되는 형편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어떻습니까? 낮은 겸손한 자세로 섬깁니다, 형을. 이걸 보신 하나님께서 너는 이제 야곱이 아니다. 네가 바로 승리자다. 세상을 이긴 자다. 이스라엘이다 했던 것이죠. 야곱이 그 형을 만나고 난 뒤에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제단을 쌓으면서 예배를 드리면서 이럽니다. 하나님, 당신은 엘엘로헤 이스라엘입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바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형 에서에게 이기게 하신 이 하나님이시군요. 그뿐이겠습니까? 외삼촌 라반과 싸웁니다. 눈치 보고 살고 종처럼 그냥 봉사하고 살다가 7년 만에 아내 하나 얻고 또 14년 만에 아내 둘 얻은 그거밖에 없었습니다. 내가 뭔가를 힘으로 이겨내려고 할 때는 이기는 게 아니다는 걸 이 야곱이 압니다. 그래서 삼촌한테 순종하고 참고 인내합니다. 20년 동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20년 동안 지면서 살아보니까 하나님이 도우시더라 이겁니다. 그동안 못 받았던 품삯 그냥 더블로 받게 하시고 자식들 쑥쑥 낳게 해주시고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이 야곱을 보신 거예요. 내가 낮추면 하나님이 높이시고 내가 손해보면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이 믿음을 이 야곱이 가졌던 것 아니겠습니까? 이 야곱이 20년 동안 그렇게 살다가 야간 도주하잖아요. 왜요? 있으면 삼촌과 싸울 것 같고 부딪히니까요. 삼촌 라반과 그 형제들이 화가 나가지고 야곱을 쫓아옵니다. 그때 하나님이 중재를 딱 하십니다. 라반에게 너 야곱에게 선악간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선악을 판단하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두 집안이 화해의 언약을 맺죠. 이 미스바 언약. 그리고 난 뒤에 이 야곱이요, 자기를 그렇게 미워하고 자기를 공격했던 형제들을 모아놓고 떡을 먹이는 섬김을 야곱이 가지면서 화해의 장을 만듭니다. 이긴 자의 여유와 이긴 자가 받는 선물이 평화입니다. 야곱이 힘으로 만일에 이겼다면, 삼촌을 이겼다면 평안하지 않습니다. 죽을 때까지 원수로 살 겁니다. 근데 야곱은요, 떡을 먹이고 서로 우리 이제 평화롭게 살자, 돌 무더기 모아놓고 우리 이 조약 맺자, 이랬던 겁니다. 여러분, 이 야곱을 가만히 보면서 세상을 이기는 지혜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야곱처럼 말입니다. 인내를 이루고 나면 참고 견디다 보면 하나님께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것이 승리자의 모습이었고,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세상을 이기는 자라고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야곱이 어떻게 이렇게 이스라엘로 불려지도록 하나님이 보실 때 이긴 자처럼 보일 수 있었냐 하는 겁니다. 아버지 이삭을 통해 받은 축복 때문이었습니다. 장자의 축복이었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오실 메시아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나를 통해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가 오실 것이다. 그 믿음이었던 거죠. 그 말은 무슨 말? 내 안에 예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이 야곱을 이스라엘 되게 한 근본 이유더라 이겁니다. 야곱의 축복 한번 우리 다시 읽어볼까요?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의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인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예수 믿는 여러분들이 이 야곱의 축복을 받은 분들이세요. 하늘과 땅의 복을 받은 우리, 세상 열국이 우리 앞에 지게 될 것이라는 걸 알고 있고 믿고 있기 때문에 저주지 않겠습니까? 세상을 이기는 방법이 이랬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뭘 갖고 세상을 이겨요? 이 믿음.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결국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시라는 걸 믿고 그분이 나와 함께한다는 이 믿음을 가진 자가 세상을 이기는 자가 아니냐. 저와 여러분이 믿는 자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믿는 자는 이기는 방법이 세상과 달라요. 이 야곱처럼 싸워야 돼요. 예수님을 보고 세상을 이기는 자는 져주는 사람. 그래서 인내하는, 이걸 누가 보여주시냐면 예수님이 보이시셨잖아요. 그리고 어떤 싸움을 가지든지 이기는 자의 여유를 갖지 않습니까? 이기는 자의 여유가 뭐였습니까? 섬기고 져주고 오히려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사랑해주는 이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세상을 이긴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런 것 앞에 주눅들거나 실망하고 좌절하지 말고 미워하지 말고 담대해라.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해요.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 아니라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하나님이 야곱을 이렇게 이스라엘로 부르고 싶었던 것처럼 하나님 여러분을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로 부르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 같이 선포할까요? 주여, 나를 이스라엘로 불러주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 앞에 세상에 많은 싸움 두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만나는 이들 한 사람 한 사람, 또한 우리 앞에 계신 믿음의 주 하나님 앞에 이기는 자로 살아가기를 원하지만 우리가 먼저 이스라엘 되려 하는 우리의 헛되고 헛된 마음 내려놓고 지는 자 되게 해 주소서. 섬기는 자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용서하는 마음 가르치소서. 우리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는 것처럼 하나님, 이제 야곱처럼 싸워보려 합니다. 이제 예수님처럼 세상을 싸워보려 합니다. 내 힘으로 내 의지대로 되지 않습니다. 성령님, 날마다 주님의 사랑으로 가르치시고 용서를 가르치시고 섬김을 가르치시고 낮아져서 낮아져서 지는 자리에 날마다 있게 하심으로 하나님을 우리를 이기게 하는 자리에 서게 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 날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 성도들에게 이기는 자에게 주셨던 그 면류관, 그 상이 우리의 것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가 있는 곳에 평화롭게 살아가는 이기는 자의 아름다운 선물 누리고 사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